안녕하세요, 서프림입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집밥 회사밥 없으면은 전기차 사면 안 된다. 근데 제가 집밥 회사밥 없이 전기차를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집이나 회사에 충전시설이 없으면은 정말 전기차를 운행하면 안 되는 건지, 저는 집에도 회사에도 충전시설이 없는데 전기차 지금 1년 정도 타고 있는 입장에서 탈만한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집밥 회사밥 없는 환경에서 전기차를 사도 되냐? 저는 사도 된다고 봅니다. 근데 다음에 조건이 갖춰줘야 돼요. 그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저는 프리랜서입니다. 저는 회사를 안 다니기 때문에 매일 규칙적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랑 좀 상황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집이나 회사, 어쨌든 자기가 주로 있는 공간에 충전 시설이 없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되느냐, 첫 번째로 충전 시설이 가까이에 있어야 됩니다. 이거 뭐 당연한 거겠죠. 두 번째로 자기 생활 반경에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가까이 있어도 자기가 가지 않는 곳이면은 있으나 마나입니다. 전기차 차주로서 제일 짜증나는 상황이 뭐냐면은 내가 아무 용건도 없이 전기차 충전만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반대로 제일 좋은 상황은 뭐냐면은 제가 주차를 하고 나왔는데 충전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밥을 먹으러 갔어요. 차를 주차를 했어요. 밥을 먹고 나왔어요. 충전이 다 돼 있어요. 좋은 상황이죠. 뭐 영화를 보러 갔어요. 영화 보고 나왔어요. 차가 충전이 다 돼 있습니다. 좋은 상황이죠. 근데 제가 영화를 안 보는 사람인데 그 영화관에 충전을 하러 가야 돼요. 그러면은 저는 할 일 없이 아무 용건도 없이 그 영화관 주차장에 가서 3, 40분을 앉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진짜 되게 답답한 상황이거든요. 제 채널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저는 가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그런 상황이 있어요. 차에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업무를 볼 수도 있지만은 충전을 하기 위해서 충전하러 가는 상황이 전기차 차주에게는 제일 최악의 상황입니다. 내가 용무를 보고 왔는데 충전이 돼 있는 상황, 이게 베스트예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갈 일이 없는 곳에는 아무리 가까이 충전기가 있어도 사실 무용지물입니다. 그게 영화관이 됐든 뭐 마트가 됐든 거기에 충전만 하러 간다는 게 제일 최악이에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가는 곳에 충전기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차 요금도 중요해요. 내가 자주 밥을 먹으러 가는 식당이나 쇼핑몰, 이곳에 충전기가 있어요. 근데 내가 먹는 밥은 보통 한 뭐 10,000원짜리, 15,000원짜리 밥을 먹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무료 주차를 하려면 20,000원 이상 먹어야 돼요. 그럼 전 충전을 하러 갈 때마다 주차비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되게 사소한데 진짜 짜증납니다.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도 공짜로 갈 수 있는 곳이랑 주차비를 내고 가야 되는 곳이랑 되게 온도차가 심해요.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주차 요금 안 내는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집이나 회사에 충전 시설이 없으니까 주변에 있는 충전 시설을 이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주차비까지 알아보셔야 돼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막상 전기차 생기면 되게 신경 쓰입니다. 그 다음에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주행거리인데, 보통 요즘 전기차들이 다 400km 이상은 나오잖아요. 여기서 본인이 실제로 충전하면서 쓸 수 있는 거리는 80%예요. 일상생활에서는 80%만 충전하도록 제조사들이 다 권장하고 있거든요. 저도 실제로 그렇게 쓰고 있고, 500km를 간다라고 했을 때 500km에 80%면은 400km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주행거리는 400km입니다. 400km를 가지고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주행거리가 더 빠지는 상황들이 있죠. 그러니까 일행을 태워야 된다, 가족을 태워야 된다, 계절, 겨울이 되면은 더 빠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고 대충 아, 그럼 내가 일주일에 몇 번이나 충전을 하러 가야겠구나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전기차를 지금 집밥, 회사밥 없이 운영하는 입장에서 운영은 할만해요. 오히려 편한 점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말에 어디 백화점이나 또 콘서트 같은 거로 갔을 때 주차 전쟁이잖아요. 근데 뭐 전기차 충전 자리, 친환경차 전용 자리 이런 거에 그냥 편하게 들어갈 수 있어서 그 부분은 되게 좋거든요. 근데 그 외에 어쨌든 주행거리나 배터리 퍼센트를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몸에 배면은 편해요. 사실 저는 그렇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어쨌든 할만한데 이거는 본인 성향이랑 아까 말씀드린 그 생활 반경, 어디에 있는 주차장이랑 어디에 있는 충전기를 이용할 것인가, 충전 환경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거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연기관차를 운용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런 빈자리나 빈 충전기, 빈 주차 자리 이런 거 보시면은 나도 전기차 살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집밥이나 회사밥이 없는 상황에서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신중하셔야 된다. 또 못할 거는 아니다. 못할 짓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잘 운영하고 있고 막상 그렇게 번거롭다는 생각은 크게 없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얼마만큼 주행을 할 거니까 어떻게 충전을 해야겠다 생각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되거든요. 그래서 할만합니다. 집밥, 회사밥 없으면 전기차 사면 안 돼. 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내가 어떤 환경에서 충전을 할 것인가는 무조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아무 할 일도 없는데 충전기 꽂아놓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좀 현타 옵니다. 아무리 차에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잘 돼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어쨌든 이런 점들 고려하셔서 전기차 잘 구매하시고 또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전기차는 집밥, 회사밥 없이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